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자, 오늘 사도 베드로가 이제 오늘 본문에 베드로 전 후서를 기록한 목적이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이 담겨져 있는 말씀은 베드로 후서입니다. 그러면 베드로 후서를 왜 기록했을까? 이는 초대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진리의 말씀을 떠나게 하는 이단의 공격으로부터 바른 신앙을 온전히 잘 세우기 위해서 바로 기록한 성경이 바로 베드로 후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기록된 말씀 바깥으로 넘어가지 말라라고 하셨으니, 이 가을에 말씀에 굳게 서서, 기록된 말씀에 굳게 서서 정말 믿음의 든든한 기둥 같은 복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뒤에 장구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오지 말아야 될 낙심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상승할 때는, 신앙이 막 자라고 막 솟아날 때는 가만둬도 그냥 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낙심이 오고 신앙이 떨어지게 되면은 심각한 문제가 대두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신앙이 떨어지지 않고 낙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방법을 오늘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제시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십 절 말씀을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의 부르심과 우리의 선택하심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은 모든 사람들은 죄와 사망 아래서 신음하며 고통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기까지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그 사건을, 그 사실을 누구든지 믿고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덧입혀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보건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며, 이제는 더 이상 원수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 부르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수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부르시기, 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은 질병의 문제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약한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각종 사고와 문제 때문에, 어떤 사람은 또 시험으로 인해서, 사고를 통하여서, 하여튼 하나님의 부르시는 방법은 다양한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사인으로 이런 사건, 이런 문제가 딱 대두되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구나, 이런 사인으로 받으면 거의 맞습니다. 이를 확인해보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게 된 동기 배경과, 물론 모태신앙도 있어서 저절로 모태에서부터 끌려 나오신 분도 있습니다만은, 보통 보면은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성도가 되어서 일꾼이 된 이런 경리들의 과정들을 쭉 우리가 살펴보면은 거의 이런 문제와 어려움과 질고와 아픔으로 인해서 나오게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배자뿐만 아니라 성도가 되어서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부르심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아멘 해보세요. 좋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안에서 부르심과 택하심에 대해서 아, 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왜 하나님께서 택하셨는가, 먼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택하심의 문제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의 문제를 한번 보겠는데, 첫 번째로 왜 불렀냐? 하나님께서는 만민중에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느 곳에서 불렀다고요? 만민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민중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여 선택하시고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태로부터 하나님께서 택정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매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선택하시고 사도 바울을 불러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이때 때에 맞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은혜로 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우리가 뭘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복된 자녀, 거룩한 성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공로로 선택받지 않은 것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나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부르셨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뭐 열심을 내고 뭔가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이, 같은 줄 알았었는데 가만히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 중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이러보건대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과 선택함을 받은 것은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제 새벽 기도 하는데, 아, 그날이 수요일인 것 같아요. 수요일 날 새벽에 음, 새벽 기도 하는데, 아, 기도하면서 가만히 묵상 중에 왜 하나님께서 나같이 이렇게 부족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불러서 주의 종을 삼으셨을까? 나름대로 한번 묵상을 하면서 저를 한번 체크, 체크를, 나 자신을 한번 체크해 봤어요. 아, 아, 성격 급하지, 화 잘 내지, 말도 잘 못하지, 융통성도 없지, 믿음도 없지, 고집도 세지, 머리도 안 좋지, 집안도 별 볼일 없지, 돈도 없지, 백도 없지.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 내놓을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결론은 이렇게 부족한 제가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저께 밤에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쭉 묵상하면서 막 찬양이 막 가슴에 불같이 다가오는 찬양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 한 밤에 두 시에서부터 새벽 두 시에서부터 세 시까지 혼자 제 방에서 리사이틀을 했어요. 한 시간 동안 불렀어요. 이 찬양만. 아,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볼라 그래요. 세상 바다 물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밝은 빛이 나에게 비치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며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천하에 별 볼 일 없고 가도 벌써 갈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 증표로 보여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은혜를 깨달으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부르심은 어떤 것 같아요? 성격이 좋아서 불렀을까요? 집안이 좋아서 불렀을까요? 뭔가 백과 학벌이 있어서 불렀을까요? 인물이 좋아서 불렀을까요? 특별한 재주와 기능이 있어서 불렀을까요? 아, 가만히 보면은 사람은 다 도토리 키재기 하는 것입니다. 제 근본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지면 얼마나 갖고 있으면 얼마나 갖고 얼마나 배우면 뭐 들은 것이 있으면 얼마나 많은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다만 입을 닫고 고개를 숙일 뿐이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실수로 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정한 것 알면서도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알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 불렀지요. 불렀는데 모세야, 내가 너를 애굽에 보내겠다 그랬더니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은 아, 스데반의 설교 가운데서 그런 말을 하지요. 모세는 애굽에 있는 모든 학문을 다 배워서 익숙했다 그랬습니다. 애굽은 최고의 제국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모든 것을 다 배워서 말과 일에 능한 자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모세가 고백하기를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하면서 입을 가려버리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를 모르시고 불렀겠습니까? 저의 스타일과 형편을 모르고 불러지는 않았으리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에 그냥 어쩌다가 부른 것이 아니라 다 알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하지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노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어떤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인생이 없다는 거예요. 다만 불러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입을 가리고 머리를 고개를 숙일 뿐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세계 만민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 히브리 민족을 선택하신 그 이유도 그들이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아서 이런 거룩한 성민 하나님의 자녀 백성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가 중국처럼 인구가 많은 게 아니잖아요. 미국처럼 강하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중동 지역에도 얼마나 강력한 나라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은 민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히브리 민족이라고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할 뿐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서 하나님을 선택한 것 같은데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하시고 먼저 사랑하셔서 때가 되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선택하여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결정적인 목적이 뭐냐면 구원받는 데 있습니다. 평생 예수 믿었는데 구원받지 못했다. 이건 심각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된 선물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우리는 항상 구원의 기쁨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 구원의 감격이 넘쳐나고 감격이 정말 기쁨이 넘쳐날 때 우리는 어떤 환경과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함으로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그 방법, 결정적인 원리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신 이유, 세 번째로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을 살리라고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손에 쥐고 있는 하나님이 선택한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교회를 핍박하는 데 일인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자인데 전파함에 있어서 일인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함을 받은 자의 가장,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의 가장 큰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 복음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났다면은 이 복음으로 내가 받은 복음을 전하여서 그 영혼들을 살리는 것이 우리의 최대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꼭 실천하여서 택하시고 불러주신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선택을 굳게 하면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더욱 힘쓰라는 거예요. 무엇을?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굳게, 온전하게, 확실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하면은 너희가 이것을 행한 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을 거꾸로 뒤집어 버리면은 이걸 굳게 안 하면은 실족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왜 신앙생활에 실족이 오는가? 이걸 굳게 하지 못하고 이걸 든든하게 온전하게 하지 못하니까 실족이 오고 낙심이 오고 낭망이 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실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도된 우리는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실족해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실족해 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칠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는 일이 있음을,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실족하게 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성도들 가운데서 새로운 성도들의 부류가 나타났으니 바로 가나안 성도들입니다. 가나안, 안나가, 아, 가나안 성도들인데 가나안 성도들의 퍼센트를 보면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가 발간한 한국 기독교 분석 리포트에 의하면은 이천십이 년도에는 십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십삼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배가 넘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도니까 아마 줄지는 않고 늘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계속하여 시간이 지나가면 한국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가난 성도들에게 있어서 더 심각한 문제는 교회만 안 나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을 대적하는 안티 세력이 되어서 오히려 교회를, 성도들을 공격하는 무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난 성도들이 교회를 안 나가게 되는 그 결정적인 이유 가운데서 가장 퍼센트가 높은 것이 뭐냐면은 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시험이 들어서 교회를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한번 우리가 잘 귀담아 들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요즘 티비를 이제 시청하는 것 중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다 좋아하시지요? 아마 이거 좋아하신 분들은 거의 연세가 드신 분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시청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 그 깊은 산중에 홀로 생활하는 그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에게 이리, 이리저리 시달리다 보니 몸도 마음도 망가져서 사람들이 보기 싫어서 그 산중 깊은 곳에서 홀로 산다는 것입니다. 물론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사람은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혼자 사는 것은 모양새가 좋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홀로 있는 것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여서 하와를 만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사람들의 삶은 할 수만 있다면 더불어서 함께 사는 것이 복입니다. 성경 안에 보면은 믿음이 큰 사람은 시험도 잘 들지 않고 오히려 그 시험을 이겨서 복을 받게 되는 이런 사례들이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습니다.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시험 들지 않고 나보고 사탄이라고 그러네, 나 집에 가요, 이렇게 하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그 믿음을 딱 세웠다는 거예요. 그 베드로는 원래 이름이 시몬이거든요. 베드로라고 개명시켜 페트로스, 반석이란 그 의미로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은 반석 같은 일꾼이 되잖아요. 튼튼한 큰 바위 같은 기둥 같은 일꾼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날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야, 내 떡을 개 같은 너에게 줄 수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여자가, 아니 어떻게 예수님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행! 이렇게 하지 않고 <laughs> 이렇게 하지 않고 맞습니다. 자녀들도 어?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거라도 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달아본 거죠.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줄 때는 언제고 이게 무슨 소린가요? 하면서 반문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더욱이 결정적인 것은 예수님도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근데 그 시험에서 이긴 거예요.
그럼 우리도 이겨야 돼요. 아멘. 이러보건대 사단은 넘어지라고 시험하지만 하나님은 이기라고 주신 것이요 상 받으라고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시험의 특색이, 특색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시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랬어요. 여러 가지 사, 인생을 살다 보면은 수도 없이 많은 문제들을 만나거든요. 그럴 때 시험 들고 낙심하지 말고, 야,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려고 하는구나. 이것만 이기면, 이것만 통과하면 대박 터지겠네. 이러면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습니까? 크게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미 준비해 놓고 있다는 거예요. 이 면류관을 준비해 놓고 하나님 달아보는 거죠. 그때 학교 가면은 폭 씌워주지만 합격 못하면은 이거 딴 사람에게 갈 수 있거든요. 제발 나한테 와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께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시험이 오면은 쫄고 두려고 마음을 좁쌀처럼 콩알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막 어깨를 펴서 막 담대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밥이다. 이것만 통과하면 대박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잘 뛰어넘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똑같은 돌덩이도 돌덩이도 뛰어넘지 못하면 장애물이지만 밟고 지나가면 징검다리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같이 하면 시작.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심을 굳게 하면 뭐 하지 않는다고요? 실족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이기고 믿음을 통과한 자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지, 걸려 자빠지고 코 깨지고 이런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여정 가운데 출애굽의 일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결정적 키가 뭐냐면은 믿음을 믿음으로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를 부르심과 우리를 선택하신 이것을 든든하게 붙잡고 단단하게 하면은 십일 절 하반절 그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비슷한 맥락으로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랬어요. 시작할 때 처음에 시작했던 것을 이걸 확실하게 붙들고 끝까지 가라는 거지요. 그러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는 자, 그 나라에 넉넉히 입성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세지만에 각종 이단들이 점점 득세하는 오늘날 현실 속에서 바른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 이걸 굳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나라에 들어감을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가을에 익어가는 곡식처럼 익어가는 곡식이 곳간에 들어가듯이 정말 잘 익고 연근 그러한 알곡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그 나라에 입성하기에 부족되지 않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